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입니다. 오늘은 어, 치아의 길이가 짧은 경우 뭐 여러가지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요. 어, 교합적인 원인으로 치아가 마모가 되었던 간에 아니면은 혹은 어, 원래 어, 태어날 때부터 치아의 길이가 굉장히 짧은 경우, 혹은 크라운을 씌웠는데 크라운 안에 썩어서 크라운이 어, 제거해 봤더니 치아가 얼마 안 남았을 경우에, 어, 거의 뿌리만 남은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 어, 치아를 살리는 어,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바로 환자의 케이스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설명을 나누고 싶은데요. 어, 환자의 사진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어, 이런 상태로 처음 파노라마 상태로 내원을 하셨고요. 치아의 상태를 보면 어, 지금 말하고자 하는 치아는 어, 환자의 오른쪽 어, 끝쪽에 있는 아래 어금니의 경우인데요. 어, 화면상에서는 왼쪽 끝에 아래쪽 치아입니다. 어, 치아의 포토를 보시면 어, 이런 상태로 오셨어요. 신경치료를 어, 하시고 아마 임시재료로 메꾸고 어, 그렇게 오신 것 같은데요. 차트를 한번 보면 음, 타 병원에서 그냥 쓸 때까지 쓰다가 임플란트를 하라고 말씀 주셨다고 함이라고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환자분의 나이가 이십칠 세 육 개월이에요. 아직까지는 살 날이 많이 남아있고 치아를 쓸 날이 많이 남아있어서 어, 조금은 어, 안타까워서 어떻게 치아, 치아를 살릴까 어, 보다가 어, 지금 이게 사실은 치아, 어, 뭐 치료 계획을 임플란트를 세웠다고 해서 이게 과잉 어, 진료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정도 남은 치아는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더 어, 루틴한, 더 보편화된 그런 치료 계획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치아의 길이가 뭐 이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도 사실은 남은 거라고 볼 수는 없고 치아를 깎으면 뭐 거의 없는 잇몸 위로 어, 그런 어, 상황이라 이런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일, 임플란트를 어, 계획할 수 있겠죠. 그런데 치주과를 전공을 하셨든지 아니면 치주에 조금 관심이 있어서 공부를 한 분에게는 조금은 어, 다른 그런 옵션이 어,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보통 어, 이렇게 된 경우에 잇몸을 어, 내려서 어, 머리를, 머리 부분을 더 노출시키는, 어, 그러한, 어, 술식인 치관, 어, 확장술이라는 그러한 술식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이런 거 설명드리면 또 다 오셔가지고 이거 살릴 수 있냐, 어, 이거 살려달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지만, 항상 모든 진료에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고, 어, 그 최소한의 필요 요건이, 어, 필요합니다. 이 치아, 이, 이런 치관 확장술의 경우에는, 어, 어떤 경우가 가능할 수 있, 있, 있냐면, 어, 어느 정도의 그러한, 어, 치조골이라고 부르는 치아를 싸고 있는, 어, 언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언덕 위에 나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나무는 치아에 해당이 되겠고요. 어, 이러한 그 언덕이 높은 분이어야 됩니다. 이 언덕이 낮은 분들은 여기서 잇몸을 내리려면 단순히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이 잇몸만 잘라서 되는 것이 아니라요. 포-, 어, 엑스레이를 보시면, 어, 잇몸 아래에는 뼈가 있겠죠. 잇몸을 무한정 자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뼈가 노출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엑스레이 상에 여기가, 어, 뼈고 뼈 위로 보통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위로 잇몸이, 어, 존재하는데요. 이분은 한 이 정도 지금, 어, 이, 이 정도 이렇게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어, 무한정 잇몸을 자르면 뼈가 여기 아래에 있는 뼈가 노출되기 때문에 뼈를 어느 정도, 어, 삭제를 동반하고, 뼈를 삭제를 하고 뼈도 같이 낮추는 거죠. 이 언덕을, 어, 위쪽에 흙만 퍼내는 것이 아니라 아래 깊이 있는 바위들도 좀 깎고 그렇게 해서 내린 다음에 흙을 덮어서, 어, 전체적으로 언덕을 조금 내, 낮춰서, 어, 나무의 뿌리를 원래 이렇게 잡고 있던 뿌리를 조금은 내려서 노출시키는 그러한, 어, 비유로 설명드리자면 그러한 술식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보시면 파노라마 사진을 먼저 볼까요? 네, 보면은, 어, 보통은 한 뭐 요 정도부터가 치조골이라고 치면 뿌리 끝을 치조골이라고, 어, 가정한다면 여기서부터의 이 길이가, 뼈의 길이가, 어, 좀 어느 정도 굉장히, 어, 높으셔야 되고, 어, 하셔야 뼈를 삭제를 하더라도 뼈를 조금 이렇게 낮추더라도, 어, 어느 정도의 언덕이 유지돼서, 이 언덕이 중요한 이유는 어 뭐 설명드리면 복잡하지만 어 이게 굉장히 없거나 낮으면 어 음식물이 이 치아를, 이 위에 언덕 위에 치아가 있을 텐데 치아가 짓이기면서 옆으로 흐르는데 이쪽으로 잘 흐르지 못하면 어 음식물이 어 굉장히 많이 어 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잇몸 질환도 더 잘 발생할 수 있고, 지금 어, 설명드리자고 하니까 조금은 난해한데 아무튼 여러 가지 그러한 어, 어, 이렇게 높아야 어, 뼈를 낮추고 어, 잇몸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 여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네, 다시 한번 요 사진을 기억해 주시고요. 거의 뭐 없다라고 보셔도 무관합니다. 그런데 보면 이분은 어, 여기까지 있는, 여기가 뭐 다른 동영상에서도 임플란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 윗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이미 많이 드렸었는데요. 어, 부착치은이라는 핑크빛의 단단한 아주 잇몸이고요. 어, 이거의 존재가 굉장히 또 어, 잇몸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요거를 보존하는 그러한 술식을 써서 어, 잇몸을 내려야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어찌됐건 좀 전에 말씀드린 잇몸의 이 높이가 어, 좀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치관 확장술이라는 술식을 어, 선택을 했고, 환자분께 설명을 드렸고 환자분이 어, 기꺼이 오케이를 하셔서 어, 치아를 살려보기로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세한 술식은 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기는 음, 좀 그렇고요. 어, 어찌됐건 잇몸을 열고 안에 뼈를 좀 삭제를 하고 잇몸을 낮추는 그러한 어, 요렇게, 네, 단순히 여기는 이 부착치은이 좀 많이 존재를 하셔서 어, 잇몸을 어, 전체적으로 내리지는 않았고요. 어, 잇몸 위에 상부의 잇몸을 잘라서 이렇게 치아를 노출시키는 치관 확장술을 어, 시행을 하였습니다. 네, 요거는 어, 혀 쪽에서 본 사진이고요. 그렇게 하고 이게 지금 칠월 삼십일 말일날 시술을 하고 팔월 말일 정도에 포토를 찍은 사진인데요.
네, 이렇게 이제 붉은 게 없어지고 다시 핑크빛으로 어, 돌아온 모습이고요. 네, 아까 전에 잇몸이 거의 여기 이렇게 있었잖아요. 음, 그랬던 것이 한 어, 이, 삼 밀리미터 정도는 어, 내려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혀 쪽에서 본, 어, 이건 혀 쪽에서 본 사진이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잇몸을 낮추고 지금 현재 어, 치아를, 치아가 이분이 조금은 처음 사진을 보시면 아, 요쪽에 이제 그 레진이라는 재료로 떼어놓고 하셔서 치아가 전체적으로 삼백육십 도 들어가면서 없어서 조금 보강을 하고자 어, 포스트라는 것을 접착을 해서 이쪽 부분을 강화를 하고 어, 구월 말이네요. 두 달 후에 시술한 지 어, 두 달 후에 어, 잇몸도 다 아물고 그런 상태에서 본을 뜨고 지금 어, 제 기억으로는 이분이 볼까요, 차트를? 마지막 내원이 네, 시월 초에 오셔서 구월 말에 그 오셔서 이십 일 날 오셔서 이제, 어, 본을 뜨고 그 다음에 시월 초, 시월 육일 날 오셔서 어, 보철물을, 크라운을 임시로 접착하고 그렇게 가신 상태입니다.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이분의 보철물도 어, 함께 찍어서 케이스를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요. 네, 오늘 어, 또 다른 치아를 살리는 방법, 뿌리만 남아있을 때 어, 치아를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기억할 것은 모든 경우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어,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하다라는 걸 기억을 해 주시고요. 어, 오늘도 어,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음, 노력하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규, 원기욱이었습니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